일단 제가 봤을 때 이재명이라는 놈과 이 김현지라는 놈이 권력을 틀어잡고 지금 칠 개월 동안 뭘 했죠? 우리가 잘하는 걸 찾아보더라도 없어요. 이재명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개돼지들은 돈 뿌리는 거 좋아하겠지. 그리고 이 언론들의 호도에 그냥 넘어가서 그대로 믿는 거지. 이재명이가 잘한다. 경제를 잘한다. 외교를 잘한다. 이렇게 대한민국 매체에서 국민들을 개돼지화 시키는 것도 선동, 세뇌잖아요. 그걸 믿고 지지율이 저렇게 나오고 이재명 잘한다라는 개돼지들이 있는 그런 상황. 똑같은 겁니다. 앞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이 깨끗한, 맑고 깨끗한 머리에다가 북한 김정은을 찬양하는 노동신문 이런 것들을 접하게 만들어 놨다라는 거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아 그런가? 이게 아니라 그냥 북한이라는 나라가 정상국가고 김정은이 만세 이럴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놈이 지금 뭐 대출 규제로 중국 애들이 땅을 막 점령을 하고 자영업자를 때려잡고 기업들 내쫓고 노랑봉투법 이런 걸로 알바들 일자리를 없애게 하면서 공부도 못하게 하고 이걸 하향 평준화를 시켜서 북한의 인민들하고 동등하게 맞춰가지고 김정은이 아가리에다가 이 나라를 갖다 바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근데 요즘 하는 거 보면 해외 투자도 못하게 하죠. 지 지지율 지키려고 이 코스피 국내 투자라고 이루고 있죠. 그러다 핸드폰 개통도 우리가 마음대로 못하는 나라가 됐잖아요. 안구 인식을 하지 않으면 개통도 못하게 하고, 어, 신축 아파트에다는 이 중국 썩어빠진 태양광 패널 그냥 의무화시키고 설치시키는 거. 그리고 중국 무비자 입국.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추미애부터 수십 년 동안 지금도 살벌하게 하지만 조국도 그렇고 이 토지 공개념, 토지 국유화, 우리 땅, 나라 땅, 이거 완전히 뭡니까 이거? 공산국가입니까? 중국이야 북한이야? 얘가 한국 있는 게 이거라고요. 허위 뉴스가 아니라 실제로. 근데 오늘은 정말 와, 정말 광화문에다가 그 여러분 광화문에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박물관 있잖아. 그 앞에 공터가 크게 있는데 거기에 이딴 구조물이 설치가 돼 있는데 이건 단순한 그 배너나 퍼포먼스가 아니라고 봐요. 이게 뭐냐면요. 이 부지에다가 북한의 이 대사관을 짓겠다는 거지. 이게 여러분 이재명의 허용 없이 가능합니까? 이거는 잠시 후에 말씀드렸지만 명백한 헌법 위반에 국가보안법 위반에 와 이게 지금 한국 대사관 평양 써 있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평양에다가 한국 대사관을 만들겠다. 이거는 뭐냐? 조선 대사관 서울에다가 요 광화문 여기 그 박물관 그 앞에 공터 그 부지에다가 북조선 대사관을 짓겠다라는 거 아니냐고. 이거 보세요. 이게 뭐냐면 남북한 모두가 찬성할 때 국교 정상화 수교 이천백 년까지 목표. 그러니까 얘네들이 십 년 단위로 지금 계획을 쫙 짜놓은 거예요. 일 차 목표는 이천육십 년까지, 이 차 목표는 이천칠십 년 국민 모두가 그때까지 이제 이재명이 지금 프로젝트인 북한 사이트나 노동신문을 읽은 우리 아이들, 손주 완전히 지금부터 북한 사상을 집어넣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다 북한을 찬양하게 되겠지. 그렇게 될 때, 찬성할 때 이천구십 년도는 국교를 정상화시키겠다. 그리고 이천백 년 완전히 이 북한 아가리에다가 따지고 보면 이제 적화 통일이 되는 거죠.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남북이라는 표현이 잘못된 거라고 해요. 왜냐면 북조선이라 그러잖아요. 우린 남조선, 이건 북한 애들만 쓰는 거잖아. 우리는 남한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돼야 되죠. 쟤네들은 북한이잖아. 그럼 우리가 남한이라고 쓴다는 거는 북조선, 남조선 동등한 정상국가로 인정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들은. 그리고 조선은 이미 망한 나라입니다. 망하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고 헌법에도 북한은 이 자기네들이 불법으로 점거를 해가지고 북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우리는. 말 그대로 북한의 괴뢰군, 헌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을 정상국가로 인정을 안 한다고 우리 헌법은. 근데 대통령이라는 놈과 이 김현지, 민주당 놈들은 헌법을 명백하게 지금 위반하고 있는 거잖아. 특히 지금 통일부 장관 정동영 이런 놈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반국가 세력 정부가 아니고서야 이런 거를 허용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재명, 특히 이 서울시장이 오세훈이잖아. 앞으로 오세훈이 어떻게 하는가 봅시다. 이게 서울 광화문 박물관 앞 공터, 여기에다 지금 조선 대사관을, 북조선 대사관을 짓겠다. 지금 이렇게 구조물을 설치해놓고 이러고 있는데 서울시장 오세훈은 뭐합니까? 뭐하고 있냐고. 기사가 나올 동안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 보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수두룩 빽빽한 지금 광화문 한복판에 지금 북조선 대사관을 짓겠다고 저 구조물을 여기저기 다 설치해놓고 저지랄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 지방선거 때 서울시장 선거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 이 대통령 선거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라는 거지. 왜? 이재명이가 브이제로급 김현지, 지하 세력에 숨어있는 이석기 같은 놈들, 이런 놈들 때문에 무럭무럭 자라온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아닌 뜨내기 이 변호사 따위를 갖다가 성남시장 만들어 놓고 그때부터 쭉 해온 거야. 그리고 경기도지사, 북한에 팔백만 달러 대놓고 붙여버렸죠. 문재인이도 못했던 거를. 그래서 지금 국제법에 걸려 있어서 외교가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관세도 협상이 안 되는 거야. 미국에 질질 끌려가는 이유가 다 이재명 때문이라고. 그리고 대통령이 돼버렸잖아요. 내가 이번 지방선거 서울시장 이 선거가 왜 중요하냐. 이 이재명이라는 놈보다 더한 놈이 지금 성동구청장, 성동구에 또아리를 틀고 있다. 자, 정원오라는 놈 들어보셨죠? 제가 몇 번 방송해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제이의 이재명을 갖다가 키우고 있는 거다. 김현지나 이석기가. 똑같아요. 정원오가 성동구에서 구십팔 퍼센트의 인기가 있어요. 이재명 성남 대통령이잖아요. 이놈이 지금 서울시장 출마를 해요. 현직 오세훈하고 지지율이 막 오차범위 내에서 이겼다 졌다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정원오가 서울시장이 돼버린다? 그럼 누가 컨트롤합니까? 임종석 동무, 그 위에 이석기, 김현지. 정원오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놈 정체에 대해서. 이 폭력 전과, 왜? 운동권. 그냥 운동권이 아니에요. 얘는 임종석 보좌관 출신의 전대협 선전선동 부장이에요. 이런 놈이 지금 성동구청장을 하고 있다고. 그리고 서울시장 나온다고. 그럼 바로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이런 놈이. 이재명보다 더 무서운 놈이라고. 지금 오세훈이라는 인간이 서울시장이 돼도 서울 한복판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정원오라는 빨갱이가 서울시장이 돼버리면 이 서울이 어떻게 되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이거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괜히 이런 보도를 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재명 니놈이 정말로 이 김현지와 이런 반국가 세력이 아니라면 이런 짓거리 한 놈들을 발본색원해가지고 국보법으로 헌법에 의해서 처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오세훈부터 나는 이 이재명 아가리 딱 닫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거 정부, 그러니까 이재명의 용인 없이 허용 없이 이런 짓을 어떻게 백주 대낮에, 그것도 광화문 한복판에 북조선 대사관을 짓겠다라고 이런 짓거리를 합니까? 그리고 평양에 한국 대사관을 설치하겠다라고 이런 짓거리를 하냐고. 그리고 웃긴 게 지금 광화문 그 박물관 앞에 그 큰 공터 부지가 있단 말이야. 거기에 지금 이걸 해놓은 거야. 우리가 어떤 부지에다가 뭐 어떤 건물을 질 때 이런 구조물들 해놓잖아. 우리 이런 거 짓겠다. 응? 이런 거 해놓잖아. 박물관 앞에 공터, 광화문 공터에다 이거 설치해 놓은 거야, 구조물을. 이거를 단순한 퍼포먼스로 볼 수 있는 겁니까? 이거는 명백한 헌법 위반에 국가보안법 위반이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매우 의도적인 프로파간다다. 선전선동, 어? 지금 노동신문부터 해서 그 이전에 대출 규제 이런 것부터 자영업 때려잡고 알바 일자리 없애고 해외 투자 못하게 하고 국내 투자만 해라, 안구 인식 안 하면 핸드폰 개통 못하게 한다, 중국 무비자 입국, 이런 것도 이재명 칠 개월 동안 한 거라고 그거밖에 없어요. 대한민국 체제 작살내고 우리 국민들을 북한 이 인민들로 만드는 그런 절차들이 차곡차곡 이루어지고 있고, 심지어 이제 오늘날에는 이런 일까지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데도 국민들이 이재명을 끄집어 내려야 됩니까? 안 내려야 됩니까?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이재명이 한 게 뭐 있냐고 내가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요약을 하자면 광화문에 조선 대사관이라는 이름으로 북한 대사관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는 등 북한을 정상 국가로 포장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고, 이는 대한민국의 헌법을 위반하는 반국가적 행위로 지적된다. 두 번째, 이재명 통일부가, 그러니까 이재명과 정동영이요, 북한 사이트 차단 해제, 이거 우연이 아니죠. 그리고 노동신문 일반 자료로 전환, 오십오 년 만에 풀어제낀 겁니다. 이거 완전 국가보안법 위반이지. 탈북민 표현을 북향민, 이거 탈북민들이 표현 잘못된 거라고 얼마나 국회에서 지적을 했었어요. 말 그대로 북한이 싫어서 탈출한 탈북민을 표현을 북향민으로 대체 추진하는 등 북한에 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보 의식을 흐리멍텅하게 하는 정책들만 추진하고 있다. 그리고 우상호 청와대 정무수석 있죠. 중국 비밀경찰서 의혹 인물의 핵심. 여기 지금 퇴임식에 참석을 하고 민주당이 중국인 투표권 사수 및 국내 중국인 유입 증가를 꾀하는 행보는 중국 공산당의 연루 및 지방선거 노림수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광화문 광장에 조선 대사관이라는 이름으로 북한 대사관 자리를 미리 만들어 놓은 듯한 설치물, 구조물이 등장하는 지금 대한민국 현실. 심지어 조선 대사관 옆에는 괄호 안에 북한 대사관이라고 명시가 돼 있고 남북이 하나 돼요. 그러니까 남북이 하나 됩니다. 이거지. 남북이 하나 돼요. 이런 문구가 담긴 깃발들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광화문 광장이 특정 의도로 오염되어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음? 이 제보 사진에는 한국 대사관 평양과 조선 대사관 서울, 아까 얘기했던 여기에 광화문에다는 북조선 대사관을 설치하고 북한 평양에다가는 한국 대사관을 뭐 두겠다라는 의도가 다분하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상 북한을 불법 점령 세력으로 규정하는 것과 정면 배치되는 심각한 문제로 지적된다. 그리고 이 설치물은 단순한 시위나 피켓 이런 것들이 아닌 상당히 견고하게 제작된 구조물 형태로 박물관 인근에 위치되어 있어 정부나 관련 기관의 허용 없이는 절대 설치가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 이에 대한 언론의 취재와 서울시의 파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이재명의 친중 행보 및 안보 의식 해이 논란. 지금 이재명이가 외국인 투표권 선거 전략, 그러니까 중국인들 무비자 입국을 해가지고 리짜이밍 뭐 민주당 이러면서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우리 선거 때. 아, 육삼 선거 때 중국말로 선거하는 놈들이 이 민주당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시진핑 당선시키는 무슨 선거 활동도 아니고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는 선거 유세에 중국말로 리짜이밍 민주당 이러면서 여러분들 영상 틀어드렸잖아. 실제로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네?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내가 옛날에 문재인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새, 새가 새둥지에서 알을 품고 있는데 요거를 하루아침에 일로 싹 옮겨버리면요. 겁을 먹고 알을 안 품어요. 근데 요 새둥지를, 알을 품고 있는 새둥지를 하루에 요만큼씩 조금씩 움직이잖아요. 모르고 알을 품어요. 지금 대한민국을 이런 식으로 사상교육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북으로 북으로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체제를 붕괴를 시켜서 김정은이 아가리에다 갖다 바치는 그런 짓거리는 문재인이 했잖아요. 물론 뭐 민주당 뭐 김대중 때부터 다 했지만 그건 죽어버렸고 지가 책임진다 그러고 죽어버렸어요. 핵 다 만들었는데 핵 만들 의도도 없고 돈도 없다면서 돈 갖다 바치고 핵 만들었는데 죽어버렸다고. 그리고 문재인 노무현 뭐 할 거 없잖아. 근데 걔네들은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는데 이 김현지하고 이재명은 그냥 옮겨버려.
알을 품던지 말던지 한 방에 그냥 북한으로 옮겨버리는 거야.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 지금 이재명과 김현지가. 너네들이 이거 몰라? 오세훈 이거 몰라? 뭐야 니네들은 도대체가. 반드시 우리가 지적을 해야 되고 지켜만 보면 안 된다. 이 나라가 그냥 아작나게 생겨. 우리 여러분들의 자식, 손주들, 노동신문, 북한 사이트에 들어가서 세뇌될 수 있는 사상교육에 지금 노출이 돼 있다. 그런 짓거리를 지금 이재명과 김현지가 하고 있다. 더 나아가서 광화문 한복판에다가 북조선 대사관을 짓겠다고 저지랄하는데 그냥 방치하고 있다? 명백한 헌법 위반에 국가보안법 위반 다 때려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